넌 뒤져슈. 넌 뒤져슈. 나이스 타이밍. 또 진지한 척하지 또.
네.
또 또. 자기가 한 일은 기억하지 못하고. 그지? 그냥 아주 나쁜 새끼야 이거 아주 그냥. 이 새끼 뭐 하는데?
맞았어.
맞았어? 뭐야 안 뭐야 이거?
맞았어. 복싱하지 마.
할 수 있어. 근데 이게 사람이 있잖아. 간절하면 하게 돼. 간절하잖아.
간절하지 않아.
손 내, 손 내. 일어나. 주성. 일어나. 일어나.
아.
뭐라고?
아.
주. 보여 이거? 잘못했어 안 했어? 그렇군. 너 뭐해? 일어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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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어, 때리려고? 때리려고 한 것 같은데?
응.
간지러운 거 아니었어 여기?
응.
여긴가?
응.
아, 몇 개 빠졌다.
응.
뭐라고?
응.
소주 깐다.
어.
어, 잠들 뻔했다. 자, 일어나야 돼. 일곱 시 반이야 지금.